방금 대법원에서 선거법 위반 사건 관련해서 1심에서 무죄 판결 냈던 것을 파기환송했습니다. 고법에서 다시 재판을 받으셔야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재판 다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.
글쎄, 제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의 판결인데 일단 내용을 저도 확인해보고 입장을 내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법도 국민의 합의인 것이고 결국 국민의 뜻이 가장 중요하다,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상대 정당에서는 벌써부터 지금 뭐 후보 사퇴라든지 교체처럼 되게 정쟁성 발언을 좀 나오고 있는데요. 이에 대해서 좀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죠.
정치적 경쟁자들 입장에서는 온갖 상상과 또 기대를 하겠지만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. 국민의 뜻을 따라야 되겠죠.